안 보고 할게요 저는. 음. 와, 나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내, 내 취향은 아니었어. 내 취향 아님. 게이머 이름 퀴즈도 있네. 음. 아니 이거 해서 뭐 하냐고. 뭐 오십 개 풀어줄게. 와, 이분 저 압니다.
나아라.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맞추기 게임을 가져왔어요. 음. 이야, 아이스크림을 갈게요. 와, 이거 아는데. 이게 메가톤바야?
합니다.
뭐야, 메가톤가? 인절미 통통인데요? 메가톤 이러고 있네. 야, 이거 메가톤은 절대 아니라니까 이 양반들아.
메가톤 이러고 있다 진짜. 어휴, 안 먹어본 티를 그렇게 내요. 어휴, 이거는 그냥 요플레.
요플레, 어, 요플레.
요조미님 잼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요플레가 아니라 요맘때구나.
No homie.
안 보고 할게요 저는. 음. 와, 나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내, 내 취향은 아니었어. 내 취향 아님. 그렇지. 와, 나 이것도 먹어보긴 했는데 이것도 내 취향은 아니야. 어.
나는 나비 밑줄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야, 이거, 이거 알지?
오늘도 지구 끝까지 응원한다.
이거 아는데 막상 생각해보니까 답이 안 적히네?
화이팅. 릴리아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누가 땅콩바 누쿠바라는 겁니다. 아, 이거는 근데 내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잘 모르겠네. 아, 폭신폭신 솜사탕바라고 하네요. 아, 이거는 그거죠? 초코? 초코 그
아, 그 쭈쭈바 그거 알잖아 이 새끼야. 그거 그거. 이야, 그거 뭐냐 그거. <laughs> 와, 이거 어 잠깐만. 와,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생각을 해봅시다. 잠깐만, 이거 나는 알아. 나는 이거 많이 먹었지. 이거 애초에 와, 잠깐만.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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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말이죠. 음, 이거는 애초에 제가 일주일 전에도 먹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애초에 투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냉동고에도 일단 하나, 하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와, 이게 막상 적으라고 하니까 아, 잘 모르겠네.
희원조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소식 영상문 게임이야?
이거 아, 이거 아, 아, 빠삐코? 빠삐코가 빠삐코.
빠피코. 아, 빠피코. 아, 쉽고 거꾸로 수박바. 어쨌든 수박바요. 이거 메로나긴 한데 약간 음 일단 메로나라고 적으면 오답이라고 할 거야. 이게 무슨 맛, 망고 맛 메로나인가? 망고 맛 같은데? 어, 정답이고. 야, 이거 비비빅이지? 음. 야, 이거는
내가 이거 내가 와, 이거는 말이죠. 일단 내가 이런 콘 같은 것도 많이 먹어봐서 이거 많이 먹어봤는데 이게 아마 아, 그 월드콘 말고 그 약간 아, 월드콘이라고? 뭐야, 월드콘 말고 아니라 월드콘이었어요? 뭐야? <laughs> 월드콘이라고? 아, 그래요? 아, 그런가?
알아요. 월드 알아요.
땅콩짜장우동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뭐야, 스포일러 잘못했다. 이거는
뽕? 아, 그, 아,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 이거는 말이죠. 음, 그거예요. 이게 그 추임새가 있는데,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이거는 말이죠. 음. <clears throat> 이게 바로 그냥 요맘때인 거지. <clears throat> 음. 이거는 쌍쌍바인데 내가 봤을 때 메로나 맛이네. 음. 쌍쌍바 메로나 맞았죠? 메로나죠 이건? 음. 메론바예요? 메로나가 아니라? 원래 메로나 아니야? 메로나의 짝퉁이라고요? 아, 그래요? 자, 이거는 말이죠. 옥동자 같은 느낌이기는 해요.
근데 색깔을 보니까 어떤 맛의 옥동자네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딸기맛 옥동자?
와, 진짜 미친놈인가 나는? 바로 맞춰버렸고. 와, 이거
이거는 음, 학창시절에 조금 먹었었죠. 음, 이거는 말이죠. 와, 이게 맛이 어떤 맛이었다면은, 이게 맛이 음, 어떤 맛이냐면, 이게 아 약간 아 약간 토, 토마토는 아니고 약간 그 아 맞나? 음, 그 느낌의 그거긴 한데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뭐 그냥 먹을만 했다. 음. 자, 파워옙.
이거는 제가 보았을 때 말이죠. 바밤바인가? 바밤바예요? 바밤바. 바밤바가 맞네요. 오케이. 음, 쉽네. 가사 보고 노래 맞추기. 이거는 말이죠. 모르겠는데요. 저 불타는 이십 대 청춘은 내일이면 이 사회의 첫 줄을 보고 이력서를 쓰면 인생을 시험 보고 인생, 인생 연예인을 한번 맞춰볼게요. 잠깐만요. 그 다른 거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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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프로게이머 이름 퀴즈도 있네. 음, 저거는 다 맞추겠지? 저거는 다 맞추겠지? 아니 이거 해서 뭐 하냐고. 뭐 오십 개 풀어줄게. 자, 크라운이기는 해, 크라운 씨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본명은 모르죠. 음. 아, 그냥 크라운이라 해도 되네. 아, 표이루? 아, 매드라이프 분이시죠? 네. 일단 초면 이십일.
구행구행님 별풍선 오십사 개 나아라.
이야, 이분 알죠? 와, 이분 저 압니다. 그, 쿠, 쿠, 아, 쿠, 아, 쿠잔님인가? 아, 음, 어, 예? <laughs> 오너도 나왔네요.
아니, 그, 그 우태님이셔. 일단 본명이. 본명이 우태, 우태님이신가 그럴걸요? 이제 쓰는 닉네임 같은 경우에, 아니, 저 알아요. 죄송한데 저 미안한데 이걸 모르겠냐고. 음. 본명, 본명이 맞아요. 저 본명을 외웠어요, 우태님.
아니, 우태님 알아, 잘 알죠. 아, 우리 그 동신중학교. 아니, 애초에 <clears throat> 전 본명을 알았잖아요, 우태님. <clears throat> 아, 우찬이 형이고, 음, 창동이 형, 음, 디디 형, 어, 드레드 형, 어, 울프 형, 음, 마타 형, 음, 페이트 형, 음, 기인 형, 음,
쉽잖아. 샤이님이신가? 어, 자, 도란, 음, 음.
음, 음, 이거 플라이, 음, 라파님, 어,
아, 예, <laughs> 저, 잠깐만, 아, 이거 생각이 잠깐 안 나네. 큐베님, 음.
음, 스낵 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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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성이 형, 음, 아, 공병 왔어? 음, 아, 상민님, 음, 아, 뭐야 이거 사진. 쉽다? 이건 그냥 다 쉽죠, 여러분들. 음, 쉽게 쉽게 넘어가면 돼요. 음. 아, 너무 쉽다. 음. 음.
어? 진짜 죄송한데 진짜 처음 보는데. <clears throat> 진짜 죄송한데 처음 뵙는데? 진짜 죄송한데 <laughs> 처음 뵙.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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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아요. 아,
알아요, 여러분들. 나 미치겠다, 미...
미치겠어. 제가 모르겠냐고요. 아, 이분, 음, 아, 이분 정글러시지 않나? 아프리카 프릭스의 정글러였던 빠밤. 음. 아, 구마 우시로 쳤네. 하, 쉽다 쉬워. 음. 다 맞췄죠? 음.
민석이 오너 운전할 때 감정적이라고 했는데 사실인가요?
제가 운전할 때 감정적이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혹시? <laughs> 저 민석이가 감정적이긴 하죠, 운전할 때.
아쉬워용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운전할 때 그냥 완전 어, 가세요 가세요 인데요?
내 차 말고 상혁이 형 차를 타겠다고?
여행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진짜. 이래서 운전을 아쉬운 사람들끼리 <clears throat> 모인다는 거야 그냥.
오랜만에 중림고수 어때?
<clears throat> 운전 실력이 아쉬운 사람들끼리 여기에 마-, 있는 거고, 운전 잘하는 사람들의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음. 저는 진짜 아, 미치겠다. 나의 운전 실력을 뭘, 뭐라고 내가 말을 해야 될까?
현준아 그래도 민영이는 너 차 탄다 그러더라.
민영이는 뭐 내 차를 조금 타봤으니까 뭐 알겠지.
보라색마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뭐 민영이 같은 경우에는 뭐 운동신경이 조금 있는 것 같네.
트랄라레로 트랄랄라.
음. 익사이팅이 좋다. <laughs> 익사이팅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뭐, 뭐 어떻게 운전을 하면, 아니 이 사람들이 근데 애초에 너무 과장돼서 말하잖아. 그냥 웃기려고 여러분들.
아니 운전을 그렇게 했으면 좀 사고가 났겠죠, 그죠? 근데 저는 지금 음, 몇 킬로 탔지? 만 육천 정도 탔는데, 아 그렇게 탔으면 사고가 났겠죠 여러분들, 그쵸? <coughs> 다른 사람들이 방어운전이 아니라 <coughs> 제가 방어운전을 해야 사고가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미치겠다. 아, 진짜 미치겠어. 근데 민석이 차를 타보면은 감정적인 게 뭔지 알 거예요. 음.